야, 이건 못 이기겠는데? 이건 제가 못 이기겠는데? 이거 얻어 걸리나? 마감만 주면 좋은데? 오, 그치? 하이, 참네. 여기서 손 빼나? 이거, 아, 이걸 보고 있다니까? 아니, 그러면, 자, 시청자분들, 제가 이거 마지막으로 얘 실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자, 호구 칠 거예요. 그때 여길 두면 따면 돼요. 어, 따면 성립됩니다. 따! 따! 따, 이 친구야! 따! 따! 이거 안 따면 너 못 뜨나, 이야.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얘가 지금 어려워요. <laughs> 아이, 참네. 얘가 지금 어려워하고 있는데, 땄어요! <laughs> 이겼다. <laughs> 오 단은 이거야. 자, 왜 얘들은 오 단인지 아시겠죠? 따서 망했습니다. 그냥 여기 따지 말고 물러섰으면 살았거든?
하나, 둘,
이거는 지금 잡혔지. 자.
셋,
아이, 참네, 정말. <laughs> 이래가지고 이겼다, 이거. <laughs> 참. 물러나야 되는데 따가지고 망했습니다. 다 죽었어요, 이거는.
하나, 둘.
이 살은 다 죽었습니다. 어, 살 수가 없어요. <laughs> 어이, 참네. 던지네. 하이, 참네. 이겼습니다. 자, 이거 살을 잠깐 보면 물러서야지, 이거는. 아니, 제가 이게 승부수를 하나 던졌는데요. 이걸 미끼를 물어버리네, 얘가. 자, 이제 여기 뒀고, 이제 보통 이, 이건 아시잖아요. 만약에 얘가 손을 빼게 되면 이건 아시죠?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젖히면 이제 맞고 이렇게 치려고 하면 죽었거든요, 이게. 이게 죽었는데, 이게 아주 기본적인 살입니다. 근데, 자, 이제 얘가 이제 여기서 손을 빼진 않았어요. 이쪽을 하나 젖힌 게 왜 젖혔냐면요, 의미가 있는 수야. 그리고, 그죠? 이렇게 치중을 오더라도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살아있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는 살려주면 안 되잖아, 그죠? 살려주면 안 되니까 제가 이제 하나 꼼수를 하나 부렸습니다. 여기서 뭐냐면, 자, 이제 여기를 먹여쳤는데요. 요게 함정수야, 요게. 그죠? 지금도 요렇게 두면 살아있어요. <laughs> 그죠? 어, 이렇게 두면 이어도 요렇게 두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살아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아이가 딱 걸리잖아. 딱 다분해가지고 여기 치중가니까 아까랑 똑같이 됐어. 이래가지고 이겼다. <laughs> 참 정말. 따 이거 제가 할게 이제 어차피 듣는데 너 그죠? 왜 기가 거절해? 지니까 이렇게 또 기가 거절하네. 와, 나 이름 못 뜨나겠나? 역지판승 이겼어요. 또 기가 거절하네. 운영자는 부르자.
와, 얘는 있잖아요. 왜 이래? 와, 나 진짜. 와, 얘는 왜 이래? <laughs> 아이, 참, 잘못 걸렸네, 또. 아이, 참, 진짜 뭐냐, 이거. 아이, 나 진짜 정말 뭐 하는 거냐. 걔가 지금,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와, 이 못된 중국아이 봐라, 이거. 와, 진짜 저 지니까. 아니, 아이, 뭐 한 거냐, 이거. 운영자 들어오면 이거, 이게 승부를 좀 바꿔달라고 해야 되겠다, 이거. 이런 경우가 어디 있어. 기가 진행 중에 있었던 일 아닙니까? 아니, 기가가 진행 중인데 얘가 착수를 했다니까요? 땁니다. 그러면 이거 끊는 수가 있잖아요? 끝났죠? <laughs> 아이, 참네. 우리 던집시다. 뭔 넉점이라고 지금 큰소리 치시는지 나는 좀 의의가 없다는 생각이 좀 있거든요. 어디가 지금 넉점입니까? 어디가? 도대체 어디가 넉점이라는 건지 난 이해를 못하겠는데 시청자분 이해가 돼요? 이거요? 여기 둘게요. 그냥 물러날게요. 못 잡으면 끝났어요. 이게 다 죽었습니다. 이게 중앙이. 이거요? 자, 이걸 두고. 자, 이렇게 두면 끝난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쪽을 두고요. 잡을 수 있어요. 잡느냐 못 잡느냐거든요. 살기만 하면 이겼는데 잡을 수 있느냐 이거지 이걸. 못 잡을 텐데. 빅만 나도 됐어. 어, 살기만 하면 돼. 어렵게 갈 필요가 없다 이거지. 그리고 여기가 살짝 좀 걸린 게 있어요. 이거요? 하... 가고요.
그리고 뚫리는 게 좀 있거든요. 뚫리는 게 좀 있어서 이렇게 두고요. 자, 그러면 와, 이 잡히나? 와, 이 큰일 났다 이거. 사망인가? <laughs> 이 지면 안 되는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야, 이게 참 어떻게 되냐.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체는 죽었는데 맛이 너무 나빠요. 패는 났어요. 패는. 패 났으면 됐어. 여기 나와서 끊는 게 있어가지고 안 됩니다 이게. 자, 이렇게 두면 이걸 일단 나와서 끊습니다. 그러면 입고 넘어갈 때 이렇게 좀 다 죽었어요. 백이 다 죽었어요. 이거는 백이 다 죽었어요. 시청자분들, 백이 다 죽었다고요. 기가 막힌 수를 발견하는 거 보세요. 이게 바로 깍프로야. 이렇게 잡아요? 그럼 이게 나와서 끊는데 이거요? 단치고 이렇게요. 단치고 안 되나? 너무 성급했어요. 따요? 아이 참 넉점해졌다. 큰일났다 이거. 그게 있었구나. 아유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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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아 큰일났다 이거. 아유 참네. 이거 내가 잡았다 이거. 내가 흥분했다 이거. <laughs> 이래야 던진다니까. 아니면 안 던져. 자, 이거 자. 아, 이 중국아이야. 여기도 또 패가 또 있다. 참 정말 뭐 요런 아이가 다 있냐?
걔가 걔가 가자 이제. 많이 묻다 이가. 많이 묻다 이가. 그만하자. 아유, 한수심 한다 이거. 이거 이런 못 뜨는 애가 있냐 이거. 꼬장 부리지 마라. 걔가 요청했는데 안 받는다 또 얘가. 아유, 참 진상이다 진상. 운영자 불러야 되겠다 이거. 방법이 없다 이거. 운영자 안 부르고는 이거 답이 없다 이거. 아, 이 진상도 참 이런 진상이 다 있네.
하나, 둘, 셋, 넷.
걔가 가자 이제. 고마 고마 많이 못다 이가. 아이, 또 그저래. 아, 나 환장했다 이거. 얘 어떡하냐? 걔 가자. 아, 나 진짜 환장했네 이거. 와, 또 그저래. 운영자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운영자 불렀는데요. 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운영자가 왔는데도 거부해. 얘는 이 주가이가. 운영자가 들어와 있는데도 컴퓨터 끄고 도망갔어. 운영자가 들어와 있는데. 와, 나 저런 배짱은 내가 처음 봤다. 주가이가. <laughs> 내 진짜 쓰러지겠다 이거. 아니, 저 주가이가 운영자가 들어와 있는데도 겁을 안 먹어. 컴퓨터 끄고 도망갔어. 아, 나 미치겠다 이거. 기가 거부하다 거부하다 운영자가 들어와가지고 걔가 안 하면은 제재를 하겠다는데도 또 이제 컴퓨터 끄고 도망갔어. 와, 이 주가이 진짜 강적이다 이거. <laughs> 와, 나 진짜 쓰러지겠다 이 중간이 정말. 끝났어요 이제. 다음 기회에. 나 이거 절대 안 준다 이거. 나 이거 안 줄 거야. 아, 반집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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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지 뭔지도 몰라 이거. 나 이렇게 해가지고 단치고 나 걔가 할 거야 걔가. 이대로 나 걔가 할 거야. 나 이거 뭐 상대가 모르면은 걔가 되는 거 아니야. 나 그 걔가 할 거야. 걔가 할 거야. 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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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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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걔가 가면 끝나. 걔 가면 이겼어. <laughs> 더티한 게 아니고, 아니 상대가 이거 뭐 모르는데 그럼 어떻게 모르는데. 더티한 게 아니고 이게 더티예요? 꼬장이 아니고 상대가 모르잖아. 나 걔가 왔어 걔가 왔어 걔가 왔어 모르는 걸 그럼 어떡합니까? 그럼 내가 이걸 내가 뭘 어떻게 책임져? 아니 이걸 모르잖아.
아니, 모르는데 그럼 어떡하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모르는데. 아니, 내가 이렇게 두고 싶어서 둔 것도 아니고 나는 걔가 갔어. 상대가 아는지 모르는지 내가 물어본 거 아니야. 청천지 맞죠? 그죠? 모르는 걸 그럼 어떻게 모르는 걸. 아, 실망하지 말고. 아니, 공포인님 어서오세요. 아니, 더티 플레이가 아니고요. 아니, 상대가 모르는 걸 그럼 어떡합니까? 그러면 걔가 가는 거지. 패가 맞아요. 패가. 이게 뭐냐면 이게, 이게 뭐가 있냐. 내가 반집을 졌어. 원래는 여기에 다 공배가 차면, 그죠? 여길 집어넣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따, 이걸 따면은 다 죽잖아. 이거 다 죽잖아. 패야, 패. 이거는 패예요.
계곡 신청이 왔습니다.
패가 나기 때문에 가일수 하나가 필요했거든. 가일수 하나 필요했는데 상대가 저렇게 준 걸 그럼 어떡하냐고요. 모를걸? <laughs> 이거 내가 안 지킬 거야. 난 이거 그대로 걔가 가면 돼. 자, 아니 뭐 모르면은 뭐 내가 이기는 거고, 아니 뭐 알면은 내가 뭐 지는 거고 그런 건데 절대 안 지켜. 이거 왜 지켜 이게? 절대 안 지킬 거야. 아, 절대 안 지킬 거예요. 김경철님. 왜 지킵니까? 모르면 내가 그냥 걔가 가는 거지. 참, 이걸 왜 지키라고 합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 절대 안 지킬 거야. 반집인데 지키면 제가 반집 지는데 이거 어떻게 지킵니까 이걸? 이거? 저? 그러니까 얘가 모르는 거야. 반집 얘가 이겼는데 여기 가일수가 필요하다는 걸 몰라. 몰라. <laughs> 여기 뒀다는 것은 반집이라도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지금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여기가 수가 난다는 걸 모른다니까. 기가 가면 이겼어 이거. 이연승이야 이거. 무조건 이겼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른다니까 이거. 어차피 이거 두는 거는 여기에 수가 있다는 걸 모르고 있다는 거거든. 아, 여기? 알았나? 알았나? 알았네. 아이 참, 개가를 가면 좋은데 이걸 또 알았네. 이거 반집 졌는데 이러면
하나, 둘, 셋, 넷.
패를 해야 되나? 아닌데? 아하하, 얘가 실수했어. <laughs> 얘가 잘못 들어와가지고 제가 반집 이겼네. 이건 수가 안 나요. 수가. 여기가 공패가 차도 이거는 그냥 살았습니다. 패도 아니야. 패도. 이거 반집 이겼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가 잘못 들어왔어. <laughs> 이게 원래 빅이 아니면 지금 패거든요. 얘가 잘못 들어와가지고 이건 제가 이건 행운이다. 이거 안 지켜서 그 말이야. 이거 안 지킬게. 안 지켜서 그만. 이거. 와, 참 이거, 이거 이런 행운이 있습니까? 한참 생각하다가 엉뚱한 데 둬가지고요. 이렇게 되면 뭐 이건 뭡니까 이거 유감가지 뭐. 이 바보 아니야 이 주가이가. 기회를 줘도 얘는 얘가 여기만 뒀어도 내가 이게 지켜야 되잖아. 맞잖아요.
그치? 근데 얘가 몰라. 이래가지고 내가 반집이겠다 이거. 아, <laughs> 던졌습니다. <laughs> 이런 행운성이 있나? 이야, 이거 큰일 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고. 야, 이거 반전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왠지 모르게 이거 반전 있을 것 같다 이거.
두 번 남았습니다.
야, 참네. 아이 참. 이거 누가 좀 패해 이 주가야.
하나, 둘,
패. 거기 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가 잡히면 안 되는데. 자, 우리 소라머니 반갑습니다. 삭세님 반가워요.
두 번 남았습니다.
이걸 두면, 이걸 두고 여기를 둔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이걸 두고. 야, 이게 잡히는데. 가고요. 갑니다. 단치고 들어갑니다. 따요. 거기요. 단치고. 이걸 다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하나,
이걸 여기요? 뭐하니? 아, 참 거기 따면 되지. 아유.
아유, 단수를 못 봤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아이 참, 끼워야지. 아유, 정말 환장하겠다 이거. 아니 이었으면 다 잡은 걸 가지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졌어요, 졌어. 한 밖에. 아이 참. 가고 끊고. 오예! 아이, 중국아이야. <laughs> 개그맨인데 이거. 이 중국아이가 개그맨이야 이거. 아, 눈물 난다 이거. 아니, 요, 요렇게 뒀으면은 아무 수도 안 나는데 요렇게 둬가지고 빠지니까 이게 다 죽었어 이게. 아이 중국아이야, 너도 참 어지간하다 어지간해. 어, 진짜 어지간한 중국아이다 이거. <laughs> 웃겨가지고 말이 안 나온다. 이렇게 되면 너 이거 지금 육아무가고 이게 살았어. 여기도 살아 나는. 와, 나 진짜 이런 개그맨 처음 봤다 내가. <laughs> 정말. 어, 이게 다 살아가면서 이걸 잡았어요 제가. 손 뺄게 그냥. 와, 이 개그맨이다 이거. 승리를 그냥 갖다 주는데 그냥. 와, 나 웃겨가지고 내가 눈물 났어 지금. 눈물 닦아야 되겠다 이거. 웃겨가지고 이거 눈물 닦아야 되겠다. 아이 진짜 눈물 났어 웃어가지고. 그러면 이번엔 여기 가고요. 자, 이게 함정을 파는 건데 어떤 함정을 파는지 잘 보세요. 이젠 여기 돌이 왔기 때문에 여기 붙이면은 빠질 겁니다. 빠질까 안 빠질까 잘 보세요. 이게 바로 전략입니다. 보세요. 뜁니다. 그러면 한 칸을 뛰거나 할 거 아니에요. 맞죠? 한 칸을 이렇게 그때 딱 붙입니다. 이거는 진짜 백 퍼센트 저지, 아 뭐야. 가고 뭐하냐? 뭐하니? 막지도 못하잖아. 끊는데? 막아봐. 자, 이제는 단수 치고 빠지는 게, 왜냐면 여기가 어 뭔가 돌이 있으니까 여기를 빠질 거란 말이에요. 빠져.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자, 예측치 백 퍼센트 빠진다 이거는. 안 빠질 것 같아요? 이거는 빠져. 왜냐면 생각을 하고 있거든. 왜? 여기가 뭔가 약점이 있잖아요. 이젠 여기 돌이 있으니까. 이게 바로 사람의 심리거든. 이번에는 아까처럼 여기 있지 않을 거야 얘가. 어떻게 한다? 빠집니다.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이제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보세요. 이게 바로 뭐라고요? 심리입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는 여기 백돌이 없었어요. 맞죠? 그때는 빠져봐야 의미가 없는 거야. 뭔가 여기가 들어가봐야 좀 이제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아까 여기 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여기 벽이 생겼어. 그러면 얘가 고민을 잠깐 했지 않습니까? 그 고민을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빠지겠다는 거야. <laughs> 이게 바로 주술 바둑이 아니고 바로 상대의 심리를 이용하는 어, 전략 시뮬레이션이죠. 맞죠? 여기에 대해서 시청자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러면 제가 여기를 딱 끊습니다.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상대가 실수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유도를 해준 거야. 이렇게. 맞죠? 상대가 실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주는 이것도 능력이에요. 실력이고. 자, 나갑니다. 나갈게요. 최대한 망해요, 얘가. 얘는 내가 눈빛을 딱 보니까 최대한 망해. 아직도 얘는 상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 보세요. 최대한 망합니다. 한 번 더 밀어. 더 밀어! 최대한 망해, 이 중간이야. 망해! <laughs> 망하지, 얘가. 한 번 더 밀어! 최대한 망해! 최대한 망해, 이 중간이야. 얘는 여기서 멈추질 않을 것 같은 게 왜냐하면 뭐 아직도 얘가 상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얘가 더 밀어요. 분명히. 아니, 상파악을 못하고 있어. 최대한 망해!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가! 아유, 아이가 또 생각을 하네. 그럴 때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미는 게 보통인데, 이거는. 아니에요? 생각하지 말고 밀어, 이 축구가이야. 이제 상파악을 좀 했나? 이제 뭔가 좀 상파악을 좀 한 것 같기도 하고요. 빨리 더! <laughs> 던지네? 아, 이 축구가이가 이게 안 된다고 본 것 같습니다. 이게 얘가 딱 생각하니까 걸렸다는 걸 알고 더 둬봐야 의미가 없다는 거야.
계급 신청이 왔습니다.
이 형태가요, 한큐바둑 칠 단에서도 열 판 중에 두 판, 세 판은 걸린다는 게 함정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 백돌이 있느냐 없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왜 갔냐면요, 여기 벽을 쌓아주면 분명히 얘는 여기 빠지게 돼 있어요. 이게 사람이 심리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야. 왜? 여기가 두터우니까 여기 약점을 노려봐야지. 맞죠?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꼼수에 걸려도 어 그냥 막 두면 걸릴 것 같습니까? 안 걸려요. 이렇게 심리적으로 상대가 걸릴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걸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벽을 쌓아주니까 얘가 여기 나가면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그때 딱 끊으니까 얘가 망했지 않습니까? 그죠? 형태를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자, 이 형태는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고 가는데 자주 보여줬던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자, 이제 이 장면이지 않습니까? 좀 더 갈게요. 자, 여기인데, 자, 여기를 붙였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쪽을 젖히는 건 당연한 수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단을 젖혔을 때 단수 치고 여기를 잇게 되는데요. 이때 정수는 요 돌의 위치 때문에 있는 것이 정수입니다. 왜냐하면 여길 빠지게 되면은 사 끊었을 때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나갑니다. 나가요. 나갑니다. 나가요. 막습니다. 이때 여길 이어도 여길 가면 수상전에서 흑이 이겨요. 마찬가지 요렇게 빠져도 여길 두게 되면 이쪽을 젖힐 수가 없죠. 왜? 단수 치고 요 두 점이 잡히니까. 그러면은 젖힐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늘든지 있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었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 빠지면은 흑은 다섯 수고 백은 네 수예요. 그러면 이 축은 당연히 안 됩니다. 그러면 백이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돌은 있고요. 이 돌이 있을 때는 절대 여기를 빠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여기 있고 여기 둘 때 여기 선수를 잡기 위해서는 여기를 하나 밀어두고 손을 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안정도 취할 겸 실리를 좀 벌고 싶다. 그럼 여기를 두고 흑은 여기를 미는 데까지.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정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